안녕하세요, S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형 빌라이고요. 한 동에 가구 수가 3가구밖에 되지가 않아요. 층별 단독 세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 층을 그냥 오롯이 한 세대에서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준층 포룸 세대와 복층 세대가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는 현장이기도 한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테라스가 무려 2개나 있는 아주 넓은 복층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문학경기장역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천 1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인천 종합터미널이나 백화점, 마트, 먹자상권 등 아주 다양한 인프라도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문학동 장점이 고속도로 진입이 상당히 수월하다는 거잖아요. 문학 IC도 차량으로 5분 정도면 충분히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실은 바닥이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수납 공간이 지금 보이실 텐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키 큰 장 두 칸이 아니고요. 내부를 열어보면 팬트리 룸이 있거든요. 자, 조명도 자동으로 나오고요. 공간 자체가 널찍하다 보니까 수납 공간으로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피가 큰 물건들도 무난하게 보관이 가능한 아주 실속 넘치는 팬트리 공간도 있고요. 자, 중문 아래쪽 바닥을 보시면 디딤석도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중문은 투명 유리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전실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전실 앞쪽으로는 약간의 복도가 있고요. 안으로 쭉 들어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자, 거실은 상당히 널찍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면적 아주 좋아요. 자, 바닥은 거실뿐만이 아니라 집안 모든 공간 일관성 있게 강마루로 시공이 되었고요. 자, 소파월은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소파를 비치하기 충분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천장은 매립등 시공되어 있으면서 간접등 그리고 직부등까지 있네요. 창가 쪽 천장 위쪽으로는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소파월의 맞은편 TV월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 자체가 벽면 바닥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그런 거실이고요. 자, 창문은 사생활 보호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부가 보이지 않을 텐데 바로 여기에 테라스, 첫 번째 테라스 있거든요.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첫 번째 테라스입니다. 테라스가 하부층 하나, 상부층 하나 이렇게 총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일단 면적은 아주 좋고요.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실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한쪽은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반대쪽은 한 절반 정도는 인조잔디가 깔려 있네요. 수전이 있기 때문에 물 사용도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도와 전기 전부 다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건 물론이면서 벽면에 조명까지 있습니다. 야간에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벽면 여기는 이제 핸드레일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확실하게 좋고요. 면적 폭이 좋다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활동하기에 전혀 제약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용적인 첫 번째 테라스 살펴봤고요. 하부층의 나머지 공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거실 옆에 위치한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일단 면적도 상당히 좋고요. 양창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워낙 넓은 공간이다 보니까 개인 침실로 활용을 하신다면 침대를 제외하고도 다양한 가구들 비치하기 충분할 것 같아요. 창문은 두 개의 창문이 전부 다 사생활 보호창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천장 조명은 초절전 LED 조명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자, 벽지는 두 가지 컬러인데 다 밝은 벽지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첫 번째 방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 있어요. 자, 메인 욕실, 와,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유독 좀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면적이 아주 좋다 보니까 세면하시는 공간, 샤워하시는 공간 분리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고요. 자, 변기 옆쪽으로 반달이 세면대 있습니다. 거울은 터치할 때마다 조명색이 바뀌는 LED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파티션 옆쪽에 위치해 있는 샤워 공간에는 일반 샤워기와 금색의 아주 고급스러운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 개의 코너 선반이 있고 창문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습하지 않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욕실이에요. 자, 다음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도 안쪽에 위치를 해 있는데 기본적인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자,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깥쪽은 상판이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유리는 3구 하이라이트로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후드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 넉넉하고요. 싱크볼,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싱크볼 위쪽으로 주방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수납 공간은 아주 깔끔하게 푸시 도어로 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여기 슬라이딩 도어가 하나 보이실 텐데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에요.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방 안에 세탁기 비치하기 싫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기본적인 면적도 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창고 겸 세탁실로 활용을 하신다면 이만한 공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창문도 큼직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보일러는 대성 S라인 1등급 보일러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 자리도 아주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다음은 하부층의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세 개의 방 중에서는 가장 넓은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한 부부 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대형 침대를 비롯해서 다양한 가구들 비치하기 충분합니다. 자, 큼직한 창문 맞은편 쪽으로는 욕실이 있고, 욕실 앞쪽에 여기 보시면 파우더룸처럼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화장대 하나 놓고 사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브 욕실, 여기도 면적이 아주 좋아요. 메인 욕실보다는 좁지만 그래도 세면하시는 공간, 샤워하시는 공간 분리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면적입니다. 변기, 반다리 세면대, 슬라이드 바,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과 마찬가지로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제 하부층의 마지막 계단 옆에 있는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면적상 오늘의 집에서 중간방으로 분류가 되는 공간인데, 일단 세 개의 방이 전부 다 넓어서 사실 큰 방, 작은 방, 중간방 구분은 조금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세 개의 방이 전부 다 널찍합니다. 개인 침실로 활용하기에 충분해요. 자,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원한 여름 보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창문 사생활 보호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폭도 좋고 길이도 좋다 보니까 가구 비치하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부층 전부 다 살펴봤고요. 자, 계단 통해서 복층 상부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오면 굉장히 넓은 공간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면적 아주 좋아요. 자, 조명은 전부 다 매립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와, 워낙 넓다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활동이 가능할 것 같은데 가운데 벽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콘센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책상 같은 거 놓고 개인 작업하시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기에도 충분합니다. 전기 쓰기에는 전혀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층고는 자, 가운데 쪽 여기는 웬만한 성인 남성분들 이동하시는데 충분하고요.
사이드 쪽으로 갈수록 조금 낮아지는 구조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복층이 좀 더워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벽걸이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복층에서도 시원한 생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창문 너머로는 상부층에 테라스가 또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테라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 두 번째 테라스는 하부층에 있던 테라스보다 여기가 더 면적이 넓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탑층에 위치한 테라스라서 그런지 개방감 정말 좋고요. 막힘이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엄청 맑은 날씨가 아닌데도 확실히 좀 고층에 있다 보니까 좀 눈부시고 좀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 다양한 활용 가능하고요. 하부층 테라스와 동일하게 여기에도 수전, 그리고 야외 조명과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도 쓸 수 있고 전기도 쓸 수 있으면서 야간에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보통 이런 테라스가 하나만 있어도 정말 좋은 건데 오늘의 집에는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그 즐거움, 기쁨이 다른 집보다 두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